윤석열 정부 출범 두 달 정도를 지났는데 이렇게 첫 번째 고위당정 회의를 갖게 된 것을 정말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새 정부의 국정 철학과 비전이 경제정책에 온전히 반영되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은 또 실행을 하더라도 국민들이 체감하기까지 상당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제대로 된 정책을 펼칠 겨를조차 없습니다. 지난 정권에서 물려받은 최악의 경제 지표와 정책 실패 청구서, 그리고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런 삼고 위기가 복합적으로 작용되면서 당장 발등의 불을 끄는 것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국민들은 새 정부 출범에 대한 기대도 잠시 치솟는 장바구니 물가와 기름값, 높아진 이자 부담, 그리고 가스 전기요금 등 생활물가 상승에 폭염만큼이나 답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상황이 최소한 연말 아니면은 내년 상반기까지 지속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정부가 경제 위기에 기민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추후 국정운영 동력 확보에도 어려움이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모두 지금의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 상황이 나아질 때까지 모든 정책의 우선순위는 민생회복, 경제회복에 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첫째, 정부는 현장에서 답을 찾아야 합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한계 상황으로 내몰리는 서민들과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현장에서 집중적으로 살펴야 합니다. 특히 공공비용 상승에 따른 저소득, 취약계층 지원책도 선제적으로 마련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은 이런 자영업 소상공인들, 중소기업인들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1호 법안으로 납품단가 연동제를 이미 발의한 바가 있습니다. 국회가 정식으로 개원되면은 이 법안의 통과에 모든 힘을 쏟겠습니다. 그리고 민관이 함께 고통분담에 저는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수조 원에 달하는 세수 손실을 감내하면서 유류세를 최대폭으로 지금 인하를 했습니다. 37%입니다. 하지만 정유업계와 카드업계는 카드 수수료 인하를 놓고 서로 책임 공방만 하면서 국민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민간도 감내할 수 있는 선에서 고통 분담에 동참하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도 이런 어려운 경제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솔직하게 현실을 인정하고 현 상황을 설명하고 또 함께 고통을 나누자는 그런 호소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각종 개혁에 대한 충분한 국민 공감대가 형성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정부가 연금, 노동, 교육, 공공부문에 있어서 강도 높은 개혁을 예고했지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로드맵이 마련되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국민들에게 충분히 설명하고 이해하는 그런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규제개혁을 위한 논의 구조를 대통령까지 격상시켰지만은 여기에 있어서 가시적인 성과를 내야 합니다. 대통령실, 총리실에서 정말 우리 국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또 기업들이 체감할 수 있는 과감한 규제개혁 결과물을 내놓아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개혁에는 항상 저항이 따릅니다. 그렇지만 이것을 관리하는 것이 저는 바로 실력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경제 비상상황임을 고려해서 꼭 이 개혁 우선순위를 점검하고 보다 섬세하게 정책 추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국회와 적극 소통하고 협조를 구해야 합니다. 지금은 다 아시다시피 여소 야대 상황입니다. 제가 기자들을 만났거나 방송에서 그럽니다. 지금 국민의힘의 능력으로는 여의도 안에서 풀 한 포기도 옮길 수가 없다. 그렇지만 민주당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여의도 국회 상황이라는 얘기를 제가 강조해서 얘기합니다. 부동산 세제 개편이라든가 임대차 3법 개정, 그리고 납품단가 연동제 도입 등 이러한 민생 현안 해결을 위해서 국회 협조가 절실합니다. 여야정 협의체를 비롯해서 소통과 협치 채널을 만드는데 우리 총리님께서 각별히 노력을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생경제가 한번 무너지면은 국가경제도 버틸 수가 없습니다. 엄중한 위기의식과 경각심을 갖고 민생경제 회복에 나서야 합니다. 특히 물가 안정을 위해서 예산의 이전용 그리고 기금 운용계획 변경 등을 포함한 모든 정책 수단을 강구해 주실 것을 부총리님께 특별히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당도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100일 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이미 국정과제 110대 과제를 입법화하기 위해서 한 60건의 법안을 발의하거나 발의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정부와 긴밀히 협조해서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